안녕하세요, 학습자 여러분. 아동 미술의 강의를 맡은 신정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동 미술 교육의 목적에 대한 공부, 의의, 그 다음에 살짝 중요성에 대한 부분을 저하고 공부를 할 텐데요. 그 아동 미술이 우리가 생각하는 거 외에도 상당히 이 영향력을 미치는 요인들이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아동 미술을 뭐 배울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 사실 저하고 수업을 하시다 보면 상당한 많은 부분을 공감하실 부분도 많고요. 오늘 제 강의를 들으시고 그 이제 뭐 그 조카나 아니면 자녀분 아니면 뭐 동생, 이런 그 몰랐던 부분을 그림을 보면서 아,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 아, 심리적으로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구나, 아니면 얘가 지금 어떤 발달 단계에 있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아마 새롭게 보실 눈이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시면서 조금이라도 한눈을 파신다거나 아니면 그 이쪽 부분을 살짝 놓치면 굉장히 좀 후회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부분이 많기 때문에 한번 재미있게 집중해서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시간으로 아동미술 교육의 목적에 대한 부분을 저하고 공부를 하실 텐데요. 자, 이제 첫 번째로 제가 그 헤드라인에 뭐라고 해놨냐면, 아동미술의 교육은 유아에게, 뭐 영유아 다 아동 다 포함되죠. 흥미만을 제공하는 수단이 아닌 의도적이고 목적이 있는 활동이 되어야 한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그 이제 현장의 그 유치원 선생님이나 아니면 보육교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좀 난감해 하실 부분들이 이제 그 요소 요소에 있을 때 이제 그냥 화지를 주면서, 도화지라 그러죠. 스케치북을 주면서 네가 그리고 싶은 거를 한번 그려봐라, 뭐 자유화를 그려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아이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없다는 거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내가 마음대로 그릴 수 있는 시간을 어느 정도 선생님이 그 좀 뭐라 그래, 구조화도 시켜주고, 그다음에 그거를 창의성을 할 수 있는 부분을 자극을 줘서, 그리고 그게 그림이 나왔을 때 선생님이 보면서 그거를 읽어줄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진 선생님들은 아이들한테 자유화를 줄 때 상당히 아이들이 좋아하죠. 근데 이게 그 무조건 네가 그리고 싶은 걸 한번 그려봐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애들이 그냥 뭐 5분에 끝난 애도 있고요. 3분에 끝나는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마치 내가 요 시간을 조금 이렇게 변형되게, 아니면 내가 요 시간을 내가 벌고자 그 수단으로서 이용을 하는 미술 활동을 하면 아이들이 그 다음부터는 아, 재미없어. 똑같은 색칠 공부해야 돼. 저희가 이제 그 초등학교 1학년 저학년 때 학교를 들어가면 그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색칠 공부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애들이 굉장히 지치기도 하고 그 색칠 공부를 똑같이 시키는 부분은 뭐냐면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통제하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쓰거든요. 근데 그런 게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아이들 자체가 미술 활동이 굉장히 재미있는 활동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재미없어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 선생님은 똑같은 걸 또 시켰어. 아, 이것도 손 아프게 또 이거를 해야 돼? 뭐 이런. 그러니까 이게 의도적이고 목적이 있는 활동이 되어야 함은 그만큼 선생님들이 구조적으로 준비를 많이 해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준비라는 거는 뭐 다양한 매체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매체가 어떤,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이렇게 가볍게 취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드로잉 재료라고 이야기하는 뭐 크레파스, 사인펜, 색연필 외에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오브제, 뭐 꼴라주를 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거 저하고 다 공부할 부분이에요. 약간 어려우시더라도 이제는 좀 전문 용어를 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아동미술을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의미 있는 활동이 되었을 때 아이들이 아, 미술은 뭔가가 나오는 재밌는 활동이야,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